성경 말씀 신명기 삼십이 장 삼십사 절로 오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한 절씩 교독하여 올립니다. 이것이 내게 쌓여 있고 내 곳간에 봉하여 있지 아니한가? 그들이 실족할 때에 내가 보복하리라. 그들이 환난 날이 가까우니 그들에게 닥칠 그 일이 속히 오리라. 참으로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을 판단하시고 그 종들을 불쌍히 여기시리니 곧 그들이 무력함과 갇힌 자나 놓인 자가 없음을 보시는 때이로다. 그가 말씀하시기를 그들의 신들이 어디 있으며 그들의 피하던 반석이 어디 있느냐? 그들의 제물의 기름을 먹고 그들의 전제의 제물인 포도주를 마시던 자들이 일어나 너희를 돕게 하고 너희를 위하여 피난처가 되게 하라. 이제 나 곧 내가 그인 줄 알라. 나 외에는 신이 없도다. 나는 죽이기도 하며 살리기도 하며 상하게도 하며 낫게도 하나니 내 손에서 능히 빼앗을 자가 없도다. 이는 내가 하늘을 향하여 내 손을 들고 말하기를 내가 영원히 살리라 하였노라. 내가 몇 번 번쩍이는 칼을 갈며 내 손이 정의를 붙들고 내 대적들에게 복수하며 나를 미워하는 자들에게 보응할 것이라. 내 화살이 피에 취하게 하고 내 칼이 그 고기를 삼키게 하리니 곧 피살자와 포로된 자의 피요 대적의 우두머리의 머리로다. 너희 민족들아, 주의 백성과 즐거워하라. 주께서 그 종들의 피를 갚으사 그 대적들에게 복수하시고 자기 땅과 자기 백성을 위하여 속죄하시리로다. 모세와 눈의 아들 호세아가 와서 이 노래의 모든 말씀을 백성에게 말하여 들리니라. 모세가 이 모든 말씀을 온 이스라엘에게 말하기를 마치고 그들에게 이르되 내가 오늘 너희에게 증언한 모든 말을 너희 마음에 두고 너희 자녀에게 명령하여 이 율법의 모든 말씀을 지켜 행하게 하라. 이는 너희에게 헛된 일이 아니니라. 너희의 생명이니 이 일로 말미암아 너희가 요단을 건너가 차지할 그 땅에서 너희의 날이 장구하리라. 바로 그날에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여리고 맞은편 모압에 있는 아바림 산에 올라가 느보산에 이르러 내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기업으로 주는 가나안 땅을 바라보라. 네 형 아론이 호르산에서 죽어 그 조상에게 돌아가는 것 같이 너도 돌아가는 이 산에서 죽어 네 조상에게로 돌아가리니 이는 너희가 신광야 가데스의 므리바의 물가에서 이스라엘 자손 중 내게 범죄하여 내 거룩함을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나타내지 아니한 까닭이라. 내가 비록 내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주는 땅을 맞은편에서 바라보기는 하려니와 그리로 들어가지는 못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한 분이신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와 평강이 저 여러분의 모든 삶의 지경 가운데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신명기 이 삼십이 장은 노래이죠. 그리고 그 노래가 어떤 노래이냐면 하나님께서 이 모세의 노래를 통하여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거듭하여서 이 주시는 말씀을 새겨주는 삼중 장치입니다. 신명기 전체를 이 노래가 요약한다고 보아도 되고요. 이 신명기에서 전하는 하나님의 말씀, 계시로 주신 율법에 대해서 마음속에 새기라라고 하는 거듭되어진 이 촉구와 안전 장치가 이 노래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사실상 오늘 말씀 속에서 사십사 절 모세와 눈의 아들 호세아가 와서 이 노래의 모든 말씀을 백성에게 말하, 말하게 하여 들리니라. 이 모세의 노래가 하게 되어지는 이 역할, 백성에게 하나님의 말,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지게 하는 것, 백성에게 이 하나님의 말씀이 이 새겨지게 하는 것, 바로 이 그것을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영적인 지도자인 모세에게, 그리고 그 역할을 이어받을 여호수아에게, 눈의 아들 호세아는 여호수아를 말하는 것이죠. 구원하신다. 하나님께서 구원하신다. 호세아, 여호수아, 예슈아, 예수 다 같은 공통적인 어근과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세우신 이 영적인 지도자들의 최우선적인 역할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 그의 백성들의 마음속에 새겨지게 하는 것이었다. 모세와 여호수아에게 이루어질 인수인계 중에서 중요한 것은 바로 이 하나님의 말씀이 새겨지게 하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겁니다. 자, 여러분, 우리가 함께 협력할 때, 또 교회가 사람을 세워나가고 또 일꾼들을 배출해 나갈 때에 우리에게 정말 중요한 소망 한 가지가 있다면, 하나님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새겨지게 하는 이들, 영적인 리더십을 발휘하는 일꾼들이 세워지게 하시옵소서. 우리가 함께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 신명기 삼십이 장에서 말하는 이 노래 주제를 이 한마디로 정리하자면 결국엔 이것은 쉐마이지요. 들어라 이스라엘, 하나님이 한 분이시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 한 분이신 하나님을 사랑해라. 그러기 위해서 노래는 이 고발의 내용이 있기도 했고요. 자, 고발하고 나니까 이제 판결이 나오기도 하고, 판결에 나왔던 이야기들이 다시 한번 이 다짐을 요청하는 것을 넘어서서 기다려주시는 하나님, 그 완전히 멸하시지는 않고 다시 구원하시는 은총의 하나님을 향한 송영으로 마무리가 되어지게 됩니다. 하나님은 한 분이셔서 하나님 앞에서 한 분이신 하나님 신앙 가운데서 엇나간 이들은 때로는 다른 민족을 들어서서라도 그들을 진단하시고 징계하시는 하나님이시다. 그 하나님의 판결을 받아들이는 것이 바로 한 분이신 하나님 신앙을 가진 의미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은 인애가 많으셔서 은총의 하나님이셔서 비탄, 비판받아 마땅한 이스라엘, 그러나 그 이스라엘을 넘어뜨리고 공격했던 그 다른 도구들, 이방 민족들조차도 똑같이 책망하시면서 실패했던 이들을 다시 일으켜 세우시고, 그리고 그 은총의 하나님을 다시 찬송하고 높이게 하는 것이 바로 신명기 삼십이 장이 전하는 주제이다라고 하는 겁니다. 결국에는 쉐마를 듣는 이스라엘에게 내적인 변화가 일어나도록, 때로는 하나님 앞에서 불신앙으로 나락에 떨어졌던 이들이 이 노래를 들으면서 다시 한번 마음의 변화가 일어나서 각성을 할 수 있도록, 그래서 실패를 소망으로 바꾸고 과거의 쓴 잔을 미래의 성공을 다지는 초석으로 삼게 하는 것이 한 분이신 하나님을 기억해라 라고 하는 이 신명기를 요약한 이 노래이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어떤 새로워짐을 향한 기대, 회복을 향한 기대를 중간에 고발하는 것, 꾸짖는 것이라고 하는 어떤 이 장치죠. 그것을 통해서 이게 뭐 시니까요, 작품, 이 음악 작품이니까 이 변주곡이라고 할까요? 중간에 고발도 하고 중간에 꾸짖기도 하면서 그 변주를 통해서 결국에는 그 한 분이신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들, 그 한 분이신 하나님 앞에서 영적으로 새로워져야 한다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를 하고 계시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때로는 심판이 심판이 이방인들에게만 국한되는 것도 아니고 그 심판이 이스라엘에게만 국한되는 것도 아니고 하나님을 모르는 어리석은 모든 자들에게 해당되어진다라고 하는 이 전제 가운데서 진행되어졌다라고 하는 거죠. 하나님도 너희를 포기하지 않으셨으니 너희도 하나님 앞에 서는 그 백성의 부르심을 절대 포기하지 말아라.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를 포기하지 아니하신다라고 하는 것이 하나님께서 나에게 연민을 느끼셔서 나에게 동정심이 많으셔서 내 형편 아시고 내 형편 도와주시겠지, 우리가 이런 은혜도 충분히 귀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그런 은혜의 수준을 넘어서서 하나님의 그 기다려주심, 하나님의 인애 속에서 내가 다시 한번 하나님을 온전히 섬기는 자로 하나님께서 기다려주신다 라고 하는 것이 더 본질적인 이 신앙인들의 부르심이다 라고 하는 것을 기억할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왜 이 모세의 노래의 결론을 하나님의 백성을 향한 회복의 약속으로 마무리하시는가? 원수를 향해서 이 심판의 맹세를 선언하시는가? 그들 가운데에 때로는 이 만신창이가 되도록 이렇게 보응당했던 이스라엘인데 그들의 그 패배가 패배로 끝나기를 원치 아니하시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은혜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삼십육 절에 보면 하나님의 마음을 이렇게 표현하고 있지요. 여호와께서 어떻게 하신다? 그 종들을 불쌍히 여기신다. 하나님 앞에서는 갇힌 자나 놓인 자나 노예된 자나 자유된 자나 어떤 때는 어떤 이들이 승자가 되기도 하고요. 어떤 때에는 또 다른 이들이 패자가 되기도 하지요. 그 모든 인간사의 역사가 가리울 수 없는 하나님의 은총과 하나님의 역사, 하나님의 불쌍히 여기심이 이 백성들에게 향하고 있다. 그러니 그 음성을 들어라 라고 하는 것이죠. 삼십구 절에 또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 손에서 빼앗을 자가 없다. 이 하나님의 긍휼과 하나님의 은총 가운데서 이것을 빼앗아낼 사람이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기다려 주심 가운데에서 그것을 흔들어 놓을 자가 없다. 여러분, 우리가 기대하며 때로는 중보하며 누군가를 위해서 기도할 때 우리가 항상 마음에 염두에 두어야 할 것은 심지어 그를 위해서 중보하며 기도하는 이들도 포기하는 그 시절 가운데에서도 하나님께서는 그 한 영혼을 포기하지 않으셨다. 징계할 만했던 그들을 여전히 포기하지 아니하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시다라고 하는 겁니다. 사십 절에 이렇게 말씀하지요.
이는 내가 하늘을 향하여서 내 손을 들고 말하기를 내가 영원히 살리라 하였노라. 무슨 말씀입니까? 하나님께서는 영원토록 하나님 되어주신다. 한 분이신 하나님, 인애가 많으신 하나님, 기다려주시는 하나님은 영원에서 영원에 이르는 시간까지 그들에게 하나님이 되어 주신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 시절이 너무 엄혹해서, 그 시절이 굉장히 길어져서 아, 하나님께 이제 나는 버려진 자식이 되었나 보다 라고 하는 심정이 충분히 들만한 그들에게도 하나님은 영원토록 우리에게 한 분이신 하나님으로 살아계시다 라고 하는 것을 노래로 지어서 들려주어라 라고 요청하셨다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들의 노래 가운데에 그러한 설득력이 있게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신앙 고백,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믿음의 확신이 넘어진 이들 또 쓰러진 이들 가운데 하나님은 영원토록 영원 속에서 여전히 하나님 되어 주십니다 라고 하는 그 믿음이 그들에게 설득력으로 다가서고 그들을 일으켜 세우는 통로로 쓰임 받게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것이 바로 자기 백성을 구원하시기도 하시고 대적을 심판하시기도 하는 긴 서사를 통해서 여전히 여전히 한 분이신, 세상에 다른 이런 신이 없다라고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은혜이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면서도 오늘의 이 신명기의 말씀은 우리에게 무거운 한편의 이 마감을 소개를 하고 있죠. 그것은 바로 모세의 가나안 입성 실패입니다. 그 포기하시지 않는 하나님, 그 기다리시는 그 하나님이 왜 모세에게는 모세에게는 그렇게 하지 않으셨을까? 사실 이 모세가 감당해온 그 많은 일들을 보았을 때, 또 이 여호수아를 세우고 또 마지막 순간까지 이렇게 철저하게 애쓰는 모세를 보았을 때, 아, 하나님 모세에게도 한번 이 기회를 주셔야 되는 것이 아닌가, 아, 그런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만은, 그런데 오늘 말씀 속에서 이렇게 하나님은 말씀하시죠. 아론이 때가 되어서 하나님 계획 속에서 그 역할이 마무리가 되어지는 것, 그리고 모세가 때가 되어서 하나님의 기준 가운데서 그 역할이 마무리가 되어지는 것, 이것이 모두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런데, 그런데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면 이것이 하나님의 말씀 속에 하나님의 인도하심 경륜의 한 부분에 들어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물론 모세가 모세가 가나안 입성에 실패한 것은 굉장히 안타까운 사건이고 어차피 노년의 모세인데 그에게 한번 하나님께서 그 은혜를 주셨으면 어떨까라고 하는 애틋한 마음이 들기도 하지만 하나님은 끝까지 모세를 통해서 순종이라고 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증명하기를 원하신다라고 하는 겁니다. 바꿔서 말하면 모세는 그의 생애의 마지막 순간조차도 하나님의 메시지를 전하는 전달자로 쓰임받은 사람이다. 모세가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하는 그 자체가 하나님의 메시지가 되어서 백성들에게 각인되어진다라고 하는 것이죠. 모세가 그렇게 형편없는 사람이면 하나님께서 이 마지막 이 노래 지어 맡기는 역할까지를 모세에게 주셨을까요? 모세가 그 형편없는 사람이라면 그 모세의 역할을 차세대 리더인 여호수아가 물려받게 하셨을까요? 아니죠. 모세에게 여호수아에게 연결되어지는 것은 하나님의 완벽하신 섭리인 것이고, 모세의 가나안 입성 중지를 통해서 순종에 대한 촉구를 하시는 것도 하나님의 완벽하신 은혜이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렇다라고 한다면 이 시의 결론 가운데서 우리가 또 다른 이 소망을 발견하게 되어지는 것이죠. 아, 인생의 결론의 순간조차도, 조차도 마지막 순간조차도 어떻게 보면 사람들이 그것, 그것도 사명이야 라고 여기지 못할 만한 그것조차도 하나님의 메시지 전달자로 사용될 수 있는 것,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사랑하는 사람, 하나님의 세워 쓰시는 사람들의 모습이 아닌가 생각이 되어집니다. 여러분, 기도하실 때 때로는 우리의 어떤 연약함, 때로는 우리 삶의 작은 부분까지도 하나님의 음성과 하나님의 메시지를 전달하는 통로로 사용하실 그 하나님을 신뢰하며 하나님, 나의 연약함과 나의 인생 전부를 사용하시옵소서. 그런 마음으로 주께 나아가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주님의 은혜와 사랑에 감사를 드립니다. 이스라엘아 들어라, 하나님은 한 분이시다. 결국 이 메시지를 다시 한번 들려주시고 신명기를 통해서 거듭해 말씀해 주신 하나님 나라 백성들 향한 기대를 이 노래에 담아 각인하게 하셨음을 우리에게 들려주시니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우리에게도 그런 은혜의 노래가 시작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우리에게도 그 인애의 하나님, 기다려주신 하나님에 대한 확신 속에서 누군가를 일으켜 세우는 확신의 노래와 증언들이 넘쳐나는 교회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